자기네들은 절대. 여기 공사를 어떻게 했는데요? 어, 세네.
우리는 여기,
얘 바닥을 깨고 한 건 아니고 여기 위에 있는 거 그냥 마루만 깔은 거잖아요.
네. 네.
그죠? 그럼 무관하긴 해.
근데 우리, 우리 이사 올 때 다 이거 했을 때 다 공사 대가 찍은 거 자기네가 했다는데.
예, 신사. 예, 그러면 이 신설할 때, 신설할 때 이렇게 찌그러뜨려 놨는데, 근데 여-, 이게 찌그러뜨면 이제 어차피 데미지가 먹을 거 아니에요, 이쪽에서 계속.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으면서 얘네들이 그 이번 근래에 터진 거지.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 그냥 더 파고.
근데 이게 업체에서 불러다가 한 건지.
여기. 여, 여기서입니다, 여기서. 그죠? 손으로 막으니까 소리 안 나잖아. 어. 이거 운 나쁘게 난방이 이렇게 들어가고, 이게 T자. 그래서 여기를 더 까서 얘하고 연관돼 있지 않는 부분에다 연결을 해줘야지. 그라인더로 날리고, 여기도 그라인더로 날리고. 덮어야 돼, 나올 때까지.
그래서 그때는 월요일 날 할 거예요.
응. 응.
얘기 못 들으셨냐고.
분리를 했고, 여기 연결을 하고, 여기 연결하고. 어쩜 이렇게 다 찌그러진 걸 집어넣었어. 아, 봐도 이런 사람 있어야 우리가 돈 벌어먹고 살죠.
그렇죠.
예. 자, 여기 다 연결을 해서 여기는 안 새는데, 여기 안쪽에 추가 누수가 또 있어요. 그래서 안쪽을 또 까서 이쪽에 어딘가 엘보가 있을 거야. 이쪽 찾아서 깨겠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빠글빠글빠글빠글 올라오네. 자, 여기도 수리해야죠 이제.
아, 아, 물이 볼록볼록 올라오네.
똑같이 이렇게 해서. 아, 올라오죠.
예, 예.
예.
아,
추가 누수가 이렇게 또 T가 얘 하나 들어가는 게 싱, 얘 여기에서 T 들어가는 게 싱크대 들어가는 거거든. 근데 여기에 이렇게 있으면 여기 보일러로 들어가는데 얘가 여기에 왜 가는지 모르겠네.
물이 지금 볼록볼록 튀어나와서.
아니야, 이게 압이 안 빠지면 안 빠지는 거예요 이제. 자, 이렇게 해서 다 연결을 하고, 여기도 이 T자가 두 군데, 두 군데에서 다 샜던 거예요 지금 여기. 두 군데에서 T자에 샜던, 이거 아까 삼 점 이였는데, 자, 압이 삼 점 이에서 멈췄어요. 자, 됐습니다. 이제 마무리하고 마무리 좀 할게요. 아니에요, 안 틀었어요. 네. 완료. 요거는 자, 여기 다 했고, 누수 나오는지. 아, 하고요. 다 했네요. 예, 일단.
고생하셨습니다.